문항 155번 문항입니다. 권명 35세, 축일이 자축합, 그리고 축과 비화, 그리고 사축합이 되어 있습니다. 묘신 암합, 그리고 묘술합, 그리고 인술합, 그리고 인술합, 모두 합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작해일과 합이나 비화가 되어 있는 효가 날개효로서 모두 합을 했습니다. 그래서 1, 2, 3, 4, 5, 6효 그리고 6효를 모두 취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직업으로. 프로그래머 같은 경우에는 부효와 그리고 형선이 직업으로 취용이 되면, 그리고 주작효까지 취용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은 프로그래머와 인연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육효를 모두 합이나 비화가 되고 그리고 날개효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작해월이 합을 한 효를 한 번 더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작해월은 부에 해당하는 월입니다. 부에 해당하는 월이 주작형에 합을 하고 있습니다. 즉 주작형 같은 경우에는 소녀를 복신으로 두고 그리고 부효와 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작이죠. 프로그래머로서의 용신을 모두 합을 하고 있는 그런 효가 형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래머로 일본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프로그래머를 그만두고 일종 술집 요정을 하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 요정을 하려고 그런다면은 형효가 그렇게 많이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묘술, 묘신, 암합 등이 주로 많이 있어야 가능성이 있죠. 캐상 자체에서는 지금 축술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형효가 깨져 있죠. 그러니까 그 사효에 있는 술이 축술형으로 깨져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작해일에 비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삼효보다는 사효가 많이 깨져 있죠. 그리고 묘신 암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인묘가 축이라는 것을 깨뜨리질 않습니다. 그래서 축이라는 것은 건재한 그런 효입니다. 그래서 형효라는 것이 사실상 깨져 있는 그런 효기 때문에 요정, 그래 묘술하고 묘신이 있기 때문에 형효가 깨져 있는 상태에서 묘술, 묘신이 있기 때문에 요정하고도 인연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정 같은 경우는 남자들 상대로 해서 영업을 하는 그런 업종입니다. 근데 그 묘신 암합 관효가 인묘 퇴신이 되어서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육효에도 관효가 또 나왔죠. 그러니까 애정효 그리고 남편효, 어떤 그 남자 관련 그런 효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신체분효 삼효와 묘신암합이 되어 있죠. 그 삼효의 손신은 엉덩이요, 자궁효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궁과 묘신 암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요정을 하고 싶어 합니다. 요정 일종 술집을 할 수 있는 용신이 충분히 갖춰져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겠죠.